그러던 1527년 4월 궁궐에 끔찍한 비명이 울려 퍼집니다.
뭐지?
참혹한 비명소리의 주인공은 바로 모질게 고문을 당하는 궁녀들이었습니다. 억울하옵니다. 소인은 모르는 일이옵니다. 억울하다, 모르는 일이라고 토로하는 궁녀들. 자, 대체 어느 처소의 궁녀들이었을까요?
에이, 설마.
이들은 다름 아닌 경빈 박씨 처소의 궁녀들이었습니다.
어?
뭔가 문제가 생겼나 봐요.
뭐지?
그들이 고문당하는 이유, 궁궐 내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사건에 연루되었기 때문입니다. 사건은 세자의 18번째 생일에 벌어집니다.
응?
조선의 문무백관 모두가 세자에게 인사를 올리면서 그의 탄신일을 축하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축하를 모두 중단시킬 만한 무시무시한 사건이 벌어집니다. 바로 세자의 거처인 동궁에서 끔찍한 쥐의 사체가 발견된 겁니다.
쥐?
쥐의 사체는요, 입, 눈, 귀까지 모두 불로 지져진 처참한 상태로 나무에 매달려 있었습니다.
아, 약간 선 넘는 것 같은데 이제.
세자를 저주하기 위해서 부정한 기운이 가득한 쥐의 사체가 바로 저주물이었던 겁니다.
<gasps> 오.
이건 곧 세자를 저주해서 목숨까지 노리는 역모로 해석될 수 있는 어마어마한 사건이었던 겁니다. 이 저주 사건을 작서의 변이라고 합니다.
작살.
작서의 변?
네. 자, 그렇다면 이 사건의 유력한 범인으로 지목된 인물은 누구였을까요?
아.
경빈 박씨?
경민박씨.
경민박 씨?
맞습니다. 당시 많은 사람들이 세자가 잘못되면 가장 큰 이득을 볼 사람은 경빈과 복성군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
야욕에 찬 경빈이 벌인 일이라고 생각한 이 조정신료들, 한마음 한뜻으로 경빈과 복성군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아.
자, 그렇다면 신문받는 궁녀들, 범인이 경빈이라고 실토했을까요?
고문이 너무 세면 아무래도 실토하지 않았을까요?
오.
자, 그런데 경빈의 궁녀들이 모진 고문을 받았지만 경빈에 관련된 어떠한 증언도 증거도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조정신료들은 경빈이 범인이 분명하다라고 끊임없이 그녀를 공격합니다.
근데 지금 솔직히 그냥 객관적으로 봐도 제일 될 수 있는 사람이 경빈 아닌가요?
네. 그러니까요.
왜냐면 없으니까 그렇게 할 사람이.
자, 그렇다면 경빈의 유일한 동아줄 누구?
중종.
그렇죠. 이때 중종은 그녀의 편을 들어줄까요?
아, 근데 지금은 진짜 좀 어렵네요.
그건 아들한테 그런 행동했다는 건 또 다른 거니까 선 넘은 거라고 생각할 수 있죠.
어.
아, 맞지, 맞지.
안 들어줄 것 같아요.
중종은요, 어찌 의심스럽다는 것만으로 죄를 줄 수 있겠는가?
아.
오. 편들어주네요.
어.
맞습니다. 의심스러운 정황만으로는 경빈에게 죄를 물을 수 없다 라면서 단호하게 자신의 의사를 밝힌 겁니다. 경빈의 편을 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중종이 이렇게 말했으니까 그 경빈 박 씨는 좀 무죄인 거죠?
아닙니다.
어? 네.
경빈 박씨 혐의는요, 이대로 풀리지 않습니다. 왜? 경빈이 범인이 분명하다라고 지목한 결정적인 인물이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어?
바로 중종의 어머니 자순대비가 경빈을 범인으로 지목한 겁니다.
아, 또 어머니가 말하면 다르죠.
그쵸. 지금 제일 큰 화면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네.
그런데 자순대비는 대체 왜 경빈을 의심했을까요?
뭐지?
왜냐하면 경빈과 관련된 결정적인 단서가 발견됐기 때문이었습니다.
와.
그 단서는 다름 아닌 경빈의 딸인 혜순 옹주였습니다.
어떤 단서요?
음.
딸.
저주 사건으로 떠들썩하던 그때 혜순 옹주의 궁녀들이 기이한 행동을 벌이는 게 목격됐다는 겁니다. 혜순 옹주의 궁녀들이 인형을 만들고는 그 인형의 목을 베는 시늉을 하면서 이렇게 말했대요. 쥐 지진이를 발사하는 사람은 이렇게 죽이겠다.
아!
이게 무슨 일이죠?
아까 그 쥐가 눈이랑 다 불에 그을렸잖아요.
맞습니다. 경빈의 딸인 혜순옹주의 궁녀들이 세자궁 쥐 이야기를 입단속한다는 소문, 이 소문을 전해들은 자순대비가 경빈을 아주 강하게 의심했던 겁니다.
오.
와.
장경왕후가 사망한 뒤에 자순대비는 세자를 보호하는 이 울타리 역할을 해주고 있었거든요. 바로 이제 혜순옹주 측에서 나온 이 궁녀의 일을 듣고서 경빈 박씨에게 혐의를 두면서 계속 조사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입장을 피력한 것입니다.
음. 음.
자, 그렇다면 이후 세자의 저주 사건은 어떻게 마무리됐을까요?
아.
궁금해요.
경빈,
신첩을 어인연으로 찾아 계시옵니까?
22해를 지내는 동안 동고동락하며 과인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어 주시었소.
전하,
오.
어, 암시한다.
어.
전하, 보교가 들었사옵니다.
<gasps>
전하, 보교라니요?
경빈 박씨를 폐서인시켜
떠나는 건가 봐요.
상주에 붙여도록 하라.
<gasps> 유배.
유배. 어휴.
예.
전하.
아이고야.
어.
과인을 용서하시오라.
어휴.
1527년 4월 결국 중종이 경빈과 복성군을 궁궐에서 내쫓기로 결정했습니다.
아.
한때 왕의 사랑을 독차지하며 중전에 버금가는 강력한 위세를 과시했던 후궁 경빈 박씨.
아.
하늘을 찌르는 권세를 자랑했던 경빈 박씨의 초라한 몰락이었습니다. 그런데 궁금하지 않습니까? 작서의 변, 그 쥐사건, 그 진짜 경빈 박씨의 기획이었을까요?
네. 어.
아, 그러니까 이게 막 실제로 짜여진 거라고요?
사실 이번 저주 사건에는요, 상상도 못할 어마어마한 배후로 추정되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누구요?
그가 누구냐? 다름 아닌 세자의 보호자, 유배를 가있던 김안로였습니다.
아, 김안로.
<gasps> 아, 경빈 박씨와 사이가 안
김안로?
네.
좋았잖아요.
아.
와.
와, 그냥 죽지 않는군. 죽지 않는군.
그러니까.
김안로.
김안로가 이 작서의 변을 일으켰다라고 보통 얘기가 많이 되는데요. 실질적인 증거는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추정하는 이유는 작서의 변이 일어나게 되면서 세자가 위태롭다라고 하는 이런 분위기가 더 강하게 조성이 되었고, 세자를 든든하게 지켜줄 만한 사람이 곁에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여론들이 조성이 되면서 김안로가 아무래도 이 사건을 조정하여서 일으킨 것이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추정이 많이 사람들 사이에서 오르내렸습니다.
아닐까. 와, 김안로.
실제로 작서의 변 이후에요, 유배 갔던 김안로가 조정으로 복귀합니다. 경빈이 궁궐에서 쫓겨난 절묘한 타이밍에 김안로는 다시 조정으로 돌아온 겁니다. 결국 경빈은 김안로가 짠 판에 당해서 누명을 쓰고 처량하게 궁궐을 떠나야 했던 건 아닐까요?
음.